이제 준등기가 하나 왔는데 이거는 제가 재현이 키노를 양도를 받았어요. 결국에는 그 디파처 키노를 양도를 받았고 이게 지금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재현이 키노를 양도 받은 게 왔고 이따가 한 4시에서 6시 사이에 이제 그 2020 콜북 주문한 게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또 이제 뜯고 하려고요. 나 이제 뜯어볼게. 나 뜯는다. 야. 나 녹화할게. <laughs> 재현아, 정우야, 재민아. 재현아, 정우야, 재민아. 안에 있니? 야, 이거 문질문질도 해줘야 돼. 진짜 어떡해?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작다. 이거 봐, 되게 화려해, 여기. 어떻게 이거 열면 바로 있나? 어? 아니다, 아니다. 이거 뭐야? 아. 어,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재현아! 나 진짜 어떡해? 어? 어? 대박! 야, 샤워지 나왔어. 친구의 차를 뽑아버렸는데? 어, 대박. 헐. 보고 있니?
오, 대박! 이번 콜북 샤오진 나왔어요. 이쁘다. 우와. 일단은 제가 아까는 라이브 방송 중이기도 했고 이제 너무 흥분해가지고 영상을 얼레벌레 꺼버렸는데, 네, 이제 결론적으로 이 콜렉트북 포카는 덕준이가 나와주었고, 이 포카는 이제 제도샤프 친구에게 양도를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저는 재민이 포카를 따로 트위터에서 양도를 구했고요. 원래 재현이랑 정우도 양도를 받고 싶었긴 했지만 그거는 제가 정말 너무 감당할 수 없는 가격이기도 하고, 재민이 포카가 정말 아주 조금 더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재민이 포카를 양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너무 영상 급하게 끈 것 같아서 여기 이제 사진이랑 보려고 영상을 다시 켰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콜렉트북 였는데 제가 여기다가 포카를 한번 넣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면 제가 OPP가 이제 포카보다 좀 큰 것도 있지만 이게 살짝 빡빡하더라고요. 그래서 포카가 잘 안 들어가가지고 구겨질 것 같아서 그냥 안 넣기로 했어요. 이게 여기 이쪽은 그나마 수월하게 들어가는데 여기는 진짜 뻑뻑해요. 막 이렇게 이렇게 안 들어가가지고 그냥 포카를 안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이어북은 그래서 아마도 쓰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떡해, 너무 예뻐. 저거 진짜 갖고 싶은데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꼭 이 덕준이 포카는 제가 도영날에 제도샤프 친구를 만나거든요. 그때 이제 잘 전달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나중에 재민이 콜북 포카 뜯는 영상 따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일어나자마자 가서 준등기를 가져왔는데 이거는 재민이 콜렉트북 포카를 양도받은 거예요. 원래 다른 멤버의 포카도 양도받고 싶었는데 저의 통장 사정상 어쩔 수 없이 재민이만 일단 양도를 받았어요. 너무 예쁘다. 진짜 재민이 콜북 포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제 스타일인 포카거든요. 이 의상도 예쁘고 염색, 이 머리도 예쁘고 이 목걸이, 귀걸이 너무 다 제 스타일이라서 양도를 받았는데 정말 너무 예쁘네요. 일단은 하자를 한번 확인을 해줄게요. 딱히 하자는 없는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새 OPP에 씌워서 포카 집에 넣어줄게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떻게 막 집지도 못하겠어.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포카집에 넣어줄게요. 네, 이제 콜북 포카는 다 봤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제 재민이 다꾸를 했어요. 퓨처 앨범으로 다꾸를 했는데 그거 보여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이제 제 다이어리인데 제가 원래 해찬이 시그에 다꾸를 하려 했었는데 그게 A5 사이즈라서 크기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작은 다이어리로 옮겼는데 그래서 여기 어제 한 재민이 다꾸예요. 이번에는 영상을 안 찍고 그냥 다꾸를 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다꾸를 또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영상 찍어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